라이노 기초 마흔 번째 시간입니다. 벌써 마흔 번째 시간이네요. 요거 할 차례죠. 텍스트. 문자 넣는 겁니다. 여기서 폰트 바꾸고 두껍게 하거나 기울일 수도 있고, 커브로 꺼낼래, surface로 꺼낼래, solid로 꺼낼래, 뭐 이런 걸 물어보죠. 자, 커브로 꺼내고 그 다음에 surface로 꺼내고, 지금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있죠. 나, 마우스 오른쪽 버튼 엔터 하고 똑같죠. 엔터를 누르면 바로 전에 썼던 명령을 반복을 합니다. 자, 제가 얼마 전에 아주 충격적인 얘기를 들었어요. 어, 아닙니다. 이 얘기는 또 해봤자 어, 별로 좋지가 않겠군요. 넘기겠습니다. 음, 이렇게 solid로도 꺼내고 여기서 폰트로도 바꾸고 하는데, 요거는 조금 주의를 하셔야 돼요. 어떤 거냐면, 자, 이게 폰트가 어, 전 지금 키보드로 이 폰트를 바꾸고 있어요. 화살표로. 뭐 이런 걸 꺼낸다고 해봅시다. 이렇게 껐단 꺼내요. 지금 뭐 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어떤 거는 얘가 막 이렇게 엉켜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 커브로 꺼냈을 때 엉켜 있습니다. 당연히 네, 이렇게 뭐 surface나 solid로 꺼냈을 때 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이런 문제가 있을 때가 많죠. 이런 문제가 있으면 네, 좀 골치 아프죠. 어떤 이 solid로 했을 때 바로 solid가 안 나올 때가 있고 그래요. 그래서 왠지 얘는 엉켜 있을 것 같아 라고 했다면 커브로 꺼낸 다음에 이런 거를 잘 잡아줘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작업을 하셔야 나중에 어떤 작업을 하든 뭐 에러가 안 나겠죠. 쭉쭉쭉쭉 넘어가면 뭐 별거 없네요. 뭐 이런 겁니다. 넘어갑시다. 텍스트. 자, 이제 뭐 요런 게 있네요. 이동은 이동이죠. 어. 어떤 네, 육면체가 있다고 합시다. 뭐 여기서 그리죠. 음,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가로 세로 높이 십 밀리미터짜리 육면체입니다. 얘를 움직일 때 뭐 gumball을 쓸 수도 있고 그냥 뭐 드래그를 할 수도 있고 그렇죠.
그냥 드래그를 하게 되면 그냥 제가 원하는 만큼 움직이는 거지만, gumball을 쓰게 되면 원하는 만큼 갈 수도 있고, 그리고 정확한 치수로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이동도 마찬가지예요. 이동은 딴 누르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갈 거냐, 이동의 기준점을 넣으라고 그래요. 아무데나 상관이 없겠죠. 여기를 찍던 저기를 찍던 아무데나 찍고 여기서 원하는 만큼 이렇게 이렇게 하나, 아니면 여기서 요렇게 하나, 상관은 없습니다. 어떤 뭐 모델링을 할 때 어떤 기준점이 어느 특정 위치였다면 네, 거기에 찍어줘야겠죠. 예를 들어서 얘가 뭐 중심에 있어요. 이 중심에서 뭐 사십오 도 방향으로 뭐 움직여야 된다 라고 했다면 어, 보조선이 하나 필요하겠네요. 보조선 하나 넣고 회전은 사십오 도 넣고 그 다음 얘를 이동할 거예요. 어디서? 중심. 중심은 영이죠. 영에서 얼마만큼? 일만큼. 무슨 각도로? 사십오 도 각도로 이렇게 움직입니다. 여기가 일인 거죠. 음. 이런 겁니다. 전 개인적으로 드래그보다는 이동을 좋아해요. 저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포인트를 편집할 때 gumball은 끄고요. 에프 십 키로. 아, 아까 좀 충격적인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그 지방에, 지방에 <laughs> 어떤 학원은 단축키 얘기도 안 한답니다. 뭐 그렇답니다. 아, 자, 뭐, 네, 음, 뭐 그렇답니다. 자, 그래서 네, 어, 점을 키려면 얘를 누를 수도 있지만, 어, rhino 기본값, 기본 세팅이, 어, 좀 있죠. 단축키가 어떤 뭐 이렇게 뭐 키보드로 막 눌러서 엔터 치는 단축키도 있고, 그 다음 뭐 이 우리가 게임할 때 쓰는 뭐 컨트롤 뭐, 뭐 에프 일, 뭐 컨트롤 에이 뭐 요런 거, 요런 단축키가 있죠. 어, rhino에 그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 그거, 두 번째가 그건데, 하나는 여기 어디 갔니? alias에 있습니다. 이렇게 단축키를 넣었죠. 그리고 다른 하나는 키보드에 있습니다. 저는 얘보다는 얘를 선호를 하죠. 그냥 뭐 제 취향입니다. 상관없어요. 뭐 그때그때 달라요. 뭐 이거 쓸 때도 있고 저거 쓸 때도 있는데, 주로 네, 얘를 많이 쓰고, 그렇다고 해서 마냥 단축키만 쓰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냥 꺼내놓고 씁니다. 언제 그 단축키를 또 다 기억해요. 저는 네, 똑똑하진 않습니다. 단축키를 다 기억할 자신도 없고요. 어떤 몇 개만 네, 쓰고 나머지는 찾아서 쓰고 그래요.
일부러 찾아서 쓰는 경우도 있어요. 나중에는 또 어디, 어디 있었지? 그러고 한참을 찾아요. 이제 그럴 것 같아가지고 그때그때 다릅니다. 자, 그래서 rhino 기본 단축키 아무것도 설정을 안 했을 때 에프 십은 네, 점을 켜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네, 이 얘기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음, 요, 요 내 화면이 있을 때, 어, 뭐, four view죠. 이렇게 view가 이렇게 있을 때, 여기는 뭐 top view, 여기는 front, 그러니까 위, 앞, 오른쪽, 이거는 투시도, perspective죠. 써 있습니다. Perspective, right, front, top. 이 얘기를 왜 하냐? 어, 넘어갑시다. 음, 뭐, 그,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서 하는갑다 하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얘를 더블 클릭하면 이 화면이 커져요. 그리고 다시 더블 클릭하면 작아져요. 여기도 있죠. 요렇게도 네, 이동을 합니다. 얘를 따단 크게 했어요. Perspective 크게 보고 싶어요. 얘를 누르면 네, perspective 가죠. 예, 예, 뭐, 요 더하기 하면 뭐 더 생기겠죠. 굳이 누르지 않겠습니다. 뭐 더 넣을 수가 있겠죠. 뭐 left도 넣을 수 있겠고, 뭐 백도 넣을 수 있겠고, 여기 여기 요런 게 있죠. 어, 뭐 저, 어, bottom, bottom이죠. 이 밑바닥. 어, 그 다음 여기는 뭐 백, 뭐 이런 걸 넣을 수가 있을 겁니다. 한번 해보세요. 저는 굳이 필요가 없어서 하지 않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아, 이 상태도 상관이 없죠. 이 컨트롤 에프 일을 컨트롤 누르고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에프 일입니다. 컨트롤 누른 다음에 에프 일이 아니죠. 에프 일은 다 그냥 요거예요. 도움말 나오는 겁니다. 컨트롤 에프 일 하면 top view가 크게 됩니다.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에프 이 누르면 front, 그 다음 에프 삼은 right, 에프 사는 perspective입니다. 자, 자기 본인이 어, 나는 학원을 다녔는데 이 얘기를 처음 들었어 라는 분들은 네, 그 지역에, 그 특정 지역에 있는, 물론 뭐 다른 뭐 지역도 있겠죠, 혹시나 그 특정 지역에 있는 그 학원에 다니시는 분들은 네, 이 얘기를 처음 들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저도 어, 직접 겪어본 건 아니고, 네, 그렇게 최근에 그런 이야기, 아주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죠. 자, 에프 십은 네, 점을 켭니다. 자, 어, 뭐 제가 좀 말투가 놀리는 말투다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 좀 어처구니가 없어서 그런 말투가 나오는 겁니다. 도대체 참 넘어가겠습니다. 자, 얘기하려고 그랬죠. 얘를 드래그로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편집할 때, 네, 드래그로 하는 건, 자, 얘가 점을, 점까지 마우스 포인트를 정확하게 갖다 대서 해야 되잖아요. 요렇게 이것 자체가 되게 전 스트레스였어요. 아, 막 이렇게 마우스 하나 막 이 화살표를 정확하게 움직여서 딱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딱 한다는 게 왠지 싫어 라고 저는 생각을 했죠. 그리고 이렇게 할 때 살짝 움직인 다음에 턱 하고 떨어지는 이 느낌? 요게 싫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이제 작업하시다 보면 알겠지만 지금은 상당히 큰 크기예요. 이십 밀리미터잖아요. 더구나 저는 주얼리를 하는 사람입니다. 이십 밀리미터는 엄청나게 큰 크기예요. 어, 주얼리 쪽에서는 뭐 대충 뭐 십 밀리미터 안쪽에서 뭐 왔다 갔다 할 때가 있죠. 요렇게 막 여기가 몇 밀리미터입니까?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되겠죠. 요 상태에서 뭐 살짝 움직였을 때 모양이 너무 크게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정말 쬐끔 움직이고 싶어요. 이, 이, 여기 지금 막 영 점 영오잖아요. 영 점, 네, 영오 맞죠? 이거보다 안쪽으로 움직이고 싶은데 처음에 얘를 딱 움직였을 때 요거 이게 조금 있다가 드래그 하는데 조금 떨어지면 탁 떨어지면 이게 제가 원했던 곳에서 벗어나게 되니까 그게 싫었던 거죠. 그래서 저는 여기 콕 집는 것도 힘들고 이 느낌도 싫어서 이동을 씁니다. 드래그로 한 다음에 이동, 요런 식으로. 자, 다르죠? 이동을 눌렀을 때는 살짝만 움직여도 이 살짝 움직이는 게 돼요. 드래그랑은 다릅니다. 느낌이 달라요. 어떤 뭔가 떡 떨어지는 느낌, 뭐 껌에 붙었다가 뭐가 떨어지는 듯한 뭐 그런 끈적이는 느낌이 있죠. 그냥 드래그를 할 때는 그렇습니다. 제 개인적인 취향인데 이렇게 열변을 토하면서 설명을 하고 앉아있네요. 아무튼 이동, 이동을 전 주로 씁니다. 포인트 편집할 때 이동해서 쭈쭈쭉 한 다음에 여기도 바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즉 엔터를 누른 후에 또 이동, 또 뭐 엔터 누르고 이동, 요렇게 하죠. 음, 꼭 이렇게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요 드래그에도 잘 그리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음. 자, 이동. 그렇습니다. 이동. 음. 그 다음 요게 있죠. 커브 소프트 편집. 자, 이게 도대체 뭘까요? 뭐 여기 안에 이동도 있네요. 뭐 이상한 것도 있네. 그냥 간단하게 그냥 뭐 설명만 살짝 하겠습니다. 짜잔. 플레이 버튼을 눌러보면 이렇게 뭔가 쭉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오, 전체적인 뭔가 편집을 하는 그런 게 있네요.
뭐 그런 게 있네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뭐 저 자주 안 썼습니다. 그래서 썩 익숙하진 않아요. 물론 아유, 연습할 때 많이 했죠. 음. 자, 그러면 한번 따라해 봅시다. 아, 점을 배치를 해야죠. 그 다음 배열을 해야죠. X로 뭐 열 개, Y로 열 개, Z로 한 개, 어, 간격은 일. 어? 어허, 잘 안 되는군요. 제가 또 잘못했겠죠? 요렇게, 요렇게, 십, 십, 한 개. 왜 아까는 안 되지? 아, 일 콤마 일을 눌러. 제가 잘못했어요. 음. 열 개, 열 개, 한 개, X 간격 일, Y 간격 일. 네. 그 다음 엔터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예, 뭐 소프트 이동, 개체 선택, 그 다음 엔터, 이동의 기준점 여기 잡고 범위를 설정해주고 요런 식으로 할 수도 있다라는 거겠죠. 이렇게 해서 살짝 더 조절을 해줄 수가 있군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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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왜 갑자기 이거 눌렀더니 이렇게 되냐? 어. 야, 나 불안해. 네가 그러면. 이렇게. 뭐 범위도 좀 이렇게 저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다면, 이렇다면 말이죠. 저 점들만 저렇게 할 수가 있을까요? 이런 의문이 생깁니다. 어, surface를 하나 꽁 찍고 grid snap으로 여기서 꽁 찍었습니다. 요거를 재생성 rebuild 해보죠. Rebuild해서 어, 이거 뭐니 너? 여기로 뭐 열 개, U방향 열 개, V방향 열 개. 그 다음 당연히 차수는 삼, 삼으로 하겠습니다. 왜? 얘를 이 얘가 변형됐을 때 좀 부드러운 이 곡면을 나타내주고 싶기 때문에 차수를 삼으로 한 겁니다. 자, 요렇게 하고 얘를 다시 해보죠. 개체 선택, 엔터, 기준점 뭐 여기 꽁 한 다음에 grid snap은 꺼버리고 요렇게 범위 설정해주고, 오, 되는구나 라고 음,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엔터 치면 이렇게 편집이 됩니다. 그러면 또 하나 궁금합니다. 얘를 꼭 점을 켜야 될까요? 어.
아, 점을 켜야 되는군요. 점을 안 켜면 그냥 같이 조금 움직이는군요. 그래서 점을 켜줘야지 되겠죠? 그리고 좀 어떤 이 뭔가 이 변화가 막 부드럽고 뭔가 자연스러우려면 일정 점 개수가 넘어야겠습니다. 어, 점이 몇 개 없으면 네, 디테일한 뭐 그런 게 표현이 잘 안 되겠죠. 뭐 나머지는 셀프입니다. 한번 해보시고 이렇게 하면 아주 친절한 도움말, 저보다 더 친절한 그런 도움말. 저는 별로 안 친절해요. 어, 이렇게 야, 저 하니까 요렇게 요렇게 편집이 되는군요. 음, 그렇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뭐 재밌는 거 하나 봤네요. 아우, 신기해. 그 다음 복사. 아, 복사. 자, 복사는 복사죠. 복사는 카피입니다. <laughs> 카피는 네, 뭐 저 복사에서 중요한 건 뭐 복사의 기준점 뭐 수직도 있고 막 그렇네요. 아, 나 이거 되게 어, 어색한데? 뭐지? 수직이? <laughs> 아, 뭐 수직으로 복제한답니다. 자, 어찌됐든 중요한 거 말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히스토리가 된다는 거예요. 자, 복사를 하나 하고 또 하나 했습니다. 얘가 부모죠. 얘가 자식 원, 투입니다. 움직이면 따라 움직이죠. 얘가 커지면 같이 커질까요? 네, 커집니다. 그리고 뭐 아까 이게 뭐 수직 뭐 이게 있었죠? 수직에 복사의 기준점 꽁. 오, 네, 수직이 되는군요. 수직으로 움직이는군요. 어, 저는 굳이 저걸 누르지 않고, 어, 다른 view에서 복사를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굳이 뭐 노멀 방향, N 방향도 아니고 그냥 수직 방향인데 저게 왜 있는지 모르겠네요. 요 표시가 있으면 히스토리가 된다는 얘기예요. 뭐 그런 이상한 뭐 마지막 점에서 뭐 이런 저런 뭐 그런 게 있네요. 네, 여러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마지막 개체가 복사된 지점을 기준점으로 사용합니다. 꽁 찍고 꽁 찍고. 아, 어... 이건 뭐죠? 마지막 점에서 옵션이 어떻게 나오죠? 난 없는데? <laughs> 이상하다. 전 이 뭐지? 그냥 얘를 누르면 그런 거 안 나오나요? 넘어갑시다. 아, 한 번 누르니까 나오는군요. 어, 이렇게 영 점 잡아주고 한번 꼭 누르고 여기서 마지막 점에서 다시 어떤 이 거리를 지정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십 밀리미터 딴 한 다음에, 아하, 그렇군요. 여기서 다시 또 십 밀리미터 요렇게 사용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나머지 옵션도 꼭 확인해 보시고. 네, 이거 뭐 효과적인데요? 어떤 뭔가를 얘가 뭐 어떤 뭐 stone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뭐 round stone이겠죠? Round stone 뭐 일 밀리미터짜리 round stone 한번 해보죠. 일 밀리미터짜리 round, round stone을 했습니다. 이 round stone을 배열할 때는 정확하게 이렇게 뭐 얘가 일 밀리미터짜리니까 일 밀리미터 이렇게 해야지. 이건 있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round stone 자체도 어떤 오차가 좀 있죠. 어, 기계가 막 정확하게 막 정말 정확하게 되는 건 비싸요. 그리고 뭐 어디 우리가 저울을 쓰죠. 저울도 이 저울이 고장났는지 안 고장났는지, 어, 고장나지 않았는지 보려면 이 추가 있어요. 기준이 되는, 기준이 되는 추가 있죠. 그것도 뭐, 어, 뭐, 뭐 오백 그램짜리, 뭐 백 그램짜리, 뭐 킬로그램짜리 그렇게 판매를 합니다. 그러니까 정확한 무게인 거예요. 걔는 뭐 정확한 오백 그램, 아주 정확한 일 킬로그램. 그래서 좀 비싸요. 어, 정확하게 만든 거라서. 큐빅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싸면 비쌀수록 얘가 균일하고 정확해요. 어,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얘가 round stone도 정확하게 놓, 놓을 수도 없고 이렇게 놓으면 여기가 깨집니다. 그래서 뭐 일, 일 밀리미터면 일 점 일 밀리미터라고 합시다. 여기에 영 점 일 밀리미터는 두자라고 생각을 해보죠. 자, 그러면 이거를 복사를 합니다. 얼마만큼 띄어야 되죠? 일 점 일 밀리미터만큼 띱니다. 어, 여기, 여기 제대로 띄었나? 뿅. 아, 맞군요. 네, 일 점 일 밀리미터만큼 띄죠.
영에서 일 점 일 이렇게 꽁 띄워준 다음에 여기서 이 두 번째에서 일 점 일만큼 띄고 싶을 때 요거를 쓰면 되겠죠? 그 얘기를 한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 마지막 점에서라는 옵션을 몰랐다면 하나 찍고 명령 다시 해서 또 하나 찍고 막 그렇게 해야겠죠? 마지막 거리 사용은 네, 아까 썼던 거리를 계속 반복적으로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오, 좋은데? 음, 이런 거죠. 음. 넘어가겠습니다. 나머지 옵션은 셀프. 네, 셀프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왜냐하면 좀 이 머리는 네, 쓰면 쓸수록 네, 발달이 됩니다. 노력을 좀 하셔야 돼요. 오, 이십이 분이 넘었네. 오, 예. 별 얘기 안 했는데 텍스트랑 <laughs> 이동하고 이 소프트, 어, 소프트 이동이었나요? 어, 소프트 이동, 그 다음 복사까지 했습니다. 어, 좀 이 너무나 이 손쉽게 이십 분을 싹 채운 것 같아서 살짝 죄송한 마음이 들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죠. 이동과 다음 시간 이동, 뭐 이거 이거 뭐 할 얘기는 솔직히 많아요. 이거 신기한 거 하나 있네요. 상자 편집. 뭐 쓰는 사람에 따라서 상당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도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꼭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